고2 21번. 만약에 어? 가정법이네요. 일단 가정법 하이라이트부터 할게요. Had pp. 밑에 주절도 might have pp. 그러면 가정법 중에서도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 시제를 여기 그리고 여기 일치시켜야 돼요. 그래서 만일 당신이 self-driving car, 자율주행차를 만들길 원했더라면 50년대에 당신의 최고 옵션은 아마 to strap a brick to the accelerator 라고 했는데요. 가속 페달에, 이 accelerator가 가속 페달이거든. 돌진할 때 밟는 거. 에다가 strap은 이제 묶다라는 뜻이니까 끈, 묶다 여기 동사로 벽돌을 묶어 놓는 거래요. 그러면 이제 묵직하게 가속을 누르니까 차가 지 혼자 그냥 징 가는 거지. 그 정도 기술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죠? 당시에. 맞아요. 그 자동차는 또 가정법 들어오죠. Would have been 앞으로만, 그러니까 move forward니까 스스로 on its own 앞으로만 움직였을 거예요. 하지만 느려지거나 멈추거나 돌거나 할 수 없었대요. 누굴 피하기 위해? Barriers. 장애물을 피하기 위해서. Obviously not ideal. 확실히 이상적이진 않죠. 하지만 does that mean the entire concept of the self-driving car is not worth pursuing? 했는데요. Does not mean 하면은 그게 의미하는 건 이런 뜻이죠. 그죠? 그게 의미하는 건 자율주행 차량의 의미가, 컨셉, 개념이 추구할 만큼 가치가 없는 걸 의미하는 건가요? 이렇게 된 거죠. 그죠? 네. 그래서 worth ing가 뒤에 나왔죠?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인데요. 아닙니다. 그건 단지 의미했습니다. 당시에 우리가 아직 did not have, 가지고 있지 못했던 거죠. 도구들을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possess, 뭐 하기 위해? Help enable vehicles죠. 그러니까 여기 to가 생략된 거죠. 잠깐만. 또 sorry sorry. 이게 동사가 아닌데 요게 한다는데.
음.
그죠? 그러니까 enable이란 단어가 이제 가능성 있는 이런 뜻인데, 그지? 그러니까 이 가능성 있는 자동차가 작동할 수 있도록, 그죠? 자율적이고도 안전하게 도울 수 있기 위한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도구는 그때는 없었잖아요. 그죠? 네, 당시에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았죠? 자, 그러면 이러한 this once distant dream, 이때 한때 이러한 한때의 멀리 있었던 꿈들이 지금은 우리의 손아귀, within our reach 하니까 우리의 손아귀 내에 있는 듯 보입니다. 일단 뭐 손이란 표현은 없지만 우리나라식으로 한다면 굳이. 그 다음 상당히 동일한 이야기가 어디에도, 의학계 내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바로 20년 전만 해도 우리는 여전히 똑같은 표현을 썼네요. 그죠? 악셀레이터에 벽돌을 테이핑하는 수준이었어요. 약간 의학적 표현을 쓴 거죠. 아까 내용을 빗대서. 근데 오늘날 우리는 어디에 근접했죠? 바로 이 지점까지, the point까지 근접했죠? 하고 where로 관계부사로 그 설명 이어가고 있죠. <clears throat> 어떤 그 적절한 의학 기술을 bear은 원래 낳다란 뜻이 있잖아요, 그지? 근데 도입하다 라고 해석하면 맞겠죠, 여기서는? 방식을 도입하는, 도입한 방식이죠. 도입한 기술이죠. 근데 어떤 방식으로? 즉 that advance, 향상시킨 방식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죠? 우리의 이해력을 향상시켰던 환자에 대한 이해력, 뭐로서? 독특한 한 개인으로서. 옛날에 그 예측 독해 할 때, 그죠? 개별 치료, 몽땅 치료 뭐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그 얘기네요. 딱 그 얘기. 자, 다시 보면은 우리가 가져올 수 있었다. bring 어떤 적절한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 기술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환자에 대한 이해력을 개별적으로 독특한 개인으로서 이해하는, 이해를 돕는, 향상시키는 방식으로.
사실 많은 환자들은요, 벌써 장치를 착용하고 있죠. 그 장치는 모니터링 해주고 있죠. 그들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콤마 which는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and it이죠. and it이 which로 바뀐 거고요. 그리고 그것은 의사들이 뭐 할 수 있도록, allow는 to부정사 쓰죠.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의 환자들에게 특정하게, 섬세하게, 그리고 피드백이 동기화된 방법으로, 피드백 동기된 방법으로. 그 방법은 10년 전만 해도 심지어 가능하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된 거죠. 됐네요.